손그림 일러스트 토베 얀손의 무민하우스입니다. 핀란드 출신 토베 얀손은 화가이자 작가인데요. 핀란드 남부 해안의 나안탈리 섬에 위치한 무빈월드에서 오늘의 주제 무민하우스를 만날 수 있답니다. 이제 시작해 볼게요. 배경부터 올려볼게요. 노란빛을 올리고 파랑을 연하게 해서 파랑부터 위로 갈수록 어두운 하늘이 되게 점점 물감도 많이 섞고요. 그리고 물도 조금 많이 섞어줘서 짜르르 번지게 표현해 볼게요. 배경을 올렸으니 이제 건물을 칠해 볼게요. 이 무민하우스는 원뿔로 된 지붕에 원기둥으로 된 몸통을 갖고 있는데요. 기본형의 원리를 살려서 표현하면 보다 입체적인 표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빛이 오른쪽에서 오는 것처럼 오른쪽은 밝게 조금씩 물감을 섞으면서 왼쪽으로 갈수록 점점 진하게 가로보다는 세로 터치 중심으로 넣으면 보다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고요. 중간중간에 중간색을 만들어서 그라데이션으로 표현하면 보다 원기둥 같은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빛이 오는 쪽으로부터 하이라이트, 밝은 톤, 중간 톤, 어두운 톤, 반사광 이렇게 5단계를 생각하면서 색깔을 넣어주면 보다 입체적인 표현이 되고요. 원래 이 무민하우스는 몸통은 파랑이고 지붕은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사진 속의 무민하우스는 눈으로 덮인 하얀 지붕으로 보이죠? 차가운 느낌의 파란 집에 대비를 주어 보색인 주황빛 창문 불빛을 넣어서 추운 겨울밤에도 따뜻한 온기가 느껴지는 시각적인 효과를 극대화하여 표현해 볼게요.
이제 건물의 창문과 문을 작은 붓으로 섬세하게 표현해 보고요. 난간과 건물 외벽에 붙어있는 테라스를 표현하고요. 이제 무민하우스 외관을 감싸고 있는 겨울나무 숲을 표현해 볼게요. 짙은 녹색과 남색, 붉은 고동색을 이래저래 자연스럽게 배합해서 빛깔이 조금 다르게, 대신 멀리 있는 나무는 연하게, 앞으로 올수록 점점 진하게 배합해서 거리감을 내주면서 겨울나무 숲을 표현해 봅니다. 나무 끝은 붓끝의 뾰족한 부분을 살려서 마치 위에서 아래로 나뭇가지가 흘러내리는 것처럼 붓끝을 뾰족하게 살려 겨울나무를 표현해 볼게요. 이제 눈밭을 연하게 표현하고요. 흰색보다는 물을 조절해서 농도를 맞출게요. 이제 앞에 나무나 불빛, 눈밭을 표현하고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눈을 찍어 볼까요? 작은 붓으로, 작은 붓터치로 눈을 하얗게 날려주고요. 면봉을 이용해서 듬뿍듬뿍 묻혀서 앞에 있는 눈을 크게 크게 함박눈이 오도록 찍어줍니다. 다 되었습니다. 오늘은 무민하우스 일러스트였습니다.